할렐루야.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성도님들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46장 찬양드리겠습니다. 546장입니다. 우리 박수치면서 찬양드리겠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이 믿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34장 14절부터 마지막 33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34장 14절부터 마지막 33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705면 되겠습니다. 역대하 34장 14절부터 마지막 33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4절 먼저 보겠습니다. 무리가 여호와의 전에 헌금한 돈을 꺼낼 때에 제사장 hil기야가 모세가 전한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하고 사반이 책을 가지고 왕에게 나아가서 복명하여 이르되 왕께서 종들에게 명령하신 것을 종들이 다 준행하였나이다.
서기관 사반이 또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 앞에서 그것을 읽으매 왕이 hil기야와 사반의 아들 아히감과 미가의 아들 압돈과 서기관 사반과 왕의 시종 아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에 hil기야와 왕이 보낸 사람들이 여선지자 훌다에게로 나아가니 그는 하스라의 손자 독핫의 아들로서 예복을 관리하는 살룸의 아내라. 예루살렘 둘째 구역에 살았더라. 그들이 그에게 이 뜻을 전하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 앞에서 읽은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하리니 너희를 보내어 여호와께 묻게 한 유다 왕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전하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들은 말을 의논하건대 그러므로 내가 네게 너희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가 눈으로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에 사신들이 왕에게 복명하니라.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함께 한지라. 왕이 여호와의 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려주고 예루살렘과 베냐민에 있는 자들이 다 여기에 참여하게 하매 예루살렘 주민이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의 언약을 따르니라. 이와 같이 요시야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모든 땅에서 가증한 것들을 다 제거하여 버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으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였으므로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주신 은혜와 평강을 누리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에서 이제 포로로 돌아왔을 때 그들은 성벽을 재건했습니다. 성벽을 먼저 재건했지만 영적으로는 아직까지도 황폐한 상태였습니다. 그때 학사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와서 광장에 모인 모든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신들의 죄를 깨닫게 되고 하나님 앞에 이제 울기 시작하였다라는 것이죠. 그들은 율법에 기록된 대로 초막절을 지키면서 금식하고 회개하였습니다. 잊혀졌던 말씀, 잃어버렸던 말씀이 다시금 선포되었을 때 이스라엘 공동체는 놀라울 정도로 영적인 각성과 함께 부흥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런 모습은 말씀이 중심에 서자 비로소 그들의 정체성이 회복되었고 그리고 그들의 공동체가 바로 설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시야 왕 시대에도 이와 마찬가지로 유사한 사건이 일어나게 되죠. 성전을 수리하던 중에 율법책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율법책으로 말미암아 유다 전역을 뒤흔드는 영적 대각성의 도화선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요시야는 우리가 알듯이 8살에 왕위에 올랐다라는 것이죠. 그의 할아버지 므낫세 그리고 그의 아버지 아몬은 유다의 역사상, 그러니까 유다 왕들에 있어서 가장 악한 왕들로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왕들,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어떻게 했냐면 온 땅에, 유다 온 땅에 우상숭배로 모든 것을 더럽혔습니다. 요시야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고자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12년째 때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아버지, 할아버지가 우상숭배했던 그런 모든 것들을 다 종교개혁을 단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상숭배를 다 제거하여 버리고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에 서고자 노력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가 이제 18년째 되던 해에, 왕위에 오른 지 18년째 되던 해에 개혁의 열심을 막 있었습니다. 무엇인가 바꾸려고 했지만 그 기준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 율법책은 오랫동안 성전 어딘가에 방치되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던 가운데 성전을 수리하는 가운데 있어서 성전을 수리하던 중에 하나님의 말씀 율법책을 발견함으로 이제 그의 모든 과정이 변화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이 말씀을 통해서 요시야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전역이 이제 다시금 영적 각성 운동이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영적 각성 운동에 대해서 몇 가지를 보게 되면 가장 먼저는 말씀의 거울 앞에선 요시야의 회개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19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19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자 곧 자기 옷을 찢더라. 아멘. 여기서 옷을 찢더라 라는 말씀은 단순하게 그냥 슬픔으로서 표현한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 그동안 개혁을 하고 싶어서 인간의 방법으로 했는데 그렇게 잘 되지 않다가 성전을 수리하던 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하게 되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게 되고 그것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자기 자신에 대해서 극도의 비통함과 충격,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행하는 깊은 회개를 상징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왕으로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자 자기 자신의 옷을 찢고 회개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갔다라는 것이죠. 요시야는 율법책에 기록된 말씀을 듣는 순간 그 말씀 앞에 거울에 비친 자기 자신의 모습과 그리고 백성들의 죄악들, 지금까지 아버지 시대, 할아버지 시대 그 모든 과정 속에 있었던 죄악들, 우상숭배들이 다 보여졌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잊혀졌던 말씀이 들려올 때 그 말씀이 살아있는 권위로서 왕의 마음을 찌르게 되고 자기 자신의 변화가 일어났다라는 것이죠. 요시야는 자신들의 불순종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가를 그때서야 이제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진정한 부흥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 앞에서 자기 자신을 깨닫는 거죠. 그리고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세상이 죄악된 모습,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악으로 빠져있던 모습을 깨닫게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거울을 삼아 보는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다윗 왕도 밧세바 사건을 통해서 죄악을 범하고 범죄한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럴 때 선지자 나단이 찾아와서 왕이시여, 왕이 잘못했습니다, 죄를 지었습니다 라고 했을 때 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 내가 범죄하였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라고 회개하는 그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다윗을 더욱더 높여드리고 말씀 위에 다시금 세우는 놀라운 은혜의 모습을 우리는 잘 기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잘 알듯이 요나 시대에 니느웨 백성들이 죄를 지어 타락되었을 때 니느웨 백성들에게 요나가 가서 선포하라고 했을 때 요나가 가기 싫어서 다른 곳으로 갔다가 다시금 돌아와서 3일길에 복음을 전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하룻길에 대충 복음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니느웨 왕과 백성들이 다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것은 무엇입니까? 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거울 삼아 그 말씀을 비춰봤을 때 자기 자신을 깨닫게 되고 자기의 죄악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모습으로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늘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을 거울 삼아서 자신을 발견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속에 가득 넘쳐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 보게 되면 마음을 다한 순종의 언약 갱신의 모습을 보이는 요시야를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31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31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왕이 자기 처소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리라 하고. 아멘. 요시야는 회개의 감동적인 그 통곡을 넘어서서 이제 그는 즉각 회개함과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거죠. 언약을 갱신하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언약을 세운다라는 것은 우리가 잘 알듯이 하나님과 약속을 하면서 짐승을 쪼개어서 그 사이를 지나가면서 언약을 어겼을 때에 내 자신을 목숨을 내걸겠습니다라고 하는 맹세의 의미가 여기에 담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약을 세우다라고 이렇게 요시야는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언약을 세우는 과정 속에 요시야를 보게 되면 요시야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했다라고 이렇게 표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잘 아는 신명기 6장에 나오는 쉐마의 말씀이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라고 하는 이 쉐마의 정신이 요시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진정한 개혁은 단순한 외형적인 정화가 아니라는 것이죠. 말씀에 기초한 전인격적인 헌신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순종의 결단으로서 나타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우리가 잘 알듯이 여호수아가 가나안 정복 이후에 세겜에 모여있는 백성들을 보면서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다라고 선포하면서 언약 갱신했던 그 사건과 거의 똑같은 사건의 모습이 오늘 보여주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또한 포로의 귀환 이후에 느헤미야가 백성들과 함께 율법을 낭독하고 언약을 새롭게 했던 모습 또한 다 이 요시야 시대의 모습과 다 일맥상통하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연결을 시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위기 때마다 말씀으로서 돌아가야 되고 그 말씀을 통해서 언약을 갱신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정체성을 회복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모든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앞에 위기와 어려움과 아픔과 고난과 문제가 있을 때 세상적인 방법이나 인간적인 모습으로 그것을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서 우리의 정체성을 깨닫고 나를 돌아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돌아가는 삶이 바로 언약 갱신하는 모습, 이러한 모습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모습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에서도 나의 삶에서도 말씀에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로 보게 되면 율법의 완성이신 그 새 언약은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요시야는 율법책을 발견하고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하여 목숨을 바치고 힘을 다하면서 언약을 세웠습니다. 그는 유다 역사상 가장 위대한 개혁을 이끌었던 왕 중에 대표적인 왕으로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시야가 죽자 어떻게 됩니까? 결국 유다는 다시 죄악으로 빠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결국 바벨론에 의해서 망해버렸다라는 것이죠. 구약의 율법과 이 요시야의 언약 갱신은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어쩔 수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공의를 인간의 생각과 인간의 방법으로 무엇인가를 갱신하고자 하지만 그것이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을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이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는 몽학선생 같은 모습으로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구원과 영원한 생명을 준 능력은 율법 속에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언약을 아시고 새 언약을 세우시는 그 약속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약속은 바로 돌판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로 말미암아 언약을 이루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맺은 언약의 약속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율법의 모든 용구를, 율법에 있는 모든 것을 자신의 몸으로 몸소 이루시고 완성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요시야처럼 율법을 지키려는 그 두려운 노력으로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구원 얻는 존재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요시야가 율법책을 통해서 유다를 개혁했듯이 인생의 삶의 모습을 변화했던 모습으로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 자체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고 근본적인 심령의 변화뿐만 아니라 구원을 얻는다는 사실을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특별히 요시야처럼 우리가 말씀 앞에 늘 언제나 우리의 자신을 발견하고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모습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내가 나의 모습을 늘 죄를 하나님 앞에 통회하고 자복하고 회개하는 모습으로 나아가면서 십자가의 피로 세운 새 언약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삶을 살아가면서 예수님께서 행했던 모습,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 언약의 말씀을 우리가 지켜 행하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하는 믿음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특별히 말씀의 부흥이 우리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사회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며 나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다 갑작스럽게 쌀쌀한 날씨 가운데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전에 나와 예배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급격한 변화 속에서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며 나아가게 해주시고 특별히 말씀에 의지하며 나아가는 주의 자녀들 삼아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나아가게 해주시고 특별히 하나님 앞에 감사와 기쁨과 즐거움으로 나아가는 우리 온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온 성도들의 마음과 뜻과 생각을 주관하여 주시고 이제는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하는 우리 모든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각 가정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놀라운 은혜와 복으로 덧입혀 주시고 혹여나 연약한 가운데 있는 육체의 연약함을 안고 있는 병상에서 가정에서 아파하는 지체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성령의 은혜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김장훈 대한수사님, 김상훈 대한수사님 놀라운 은혜로 덧입혀 주시고 육체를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영혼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김민욱 장로님께서 하나님께서 그 육체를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셔서 성령의 은혜 가운데 온 육체가 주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요양원에서 가정에서 아파하는 지체들 하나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성령 하나님 그들의 마음과 뜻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온 성도들의 삶을 온전히 붙잡아 주시고 특별히 다음 세대 자라나는 우리 자녀들 하나님의 말씀 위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능력의 장중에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루하루 모든 삶을 통해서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과 아버지 하나님만을 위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줄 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유롭게 개인 기도 드리시다가 평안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